안녕하십니까. 경기도 성남시 중원구 당협위원장 윤용근입니다. 친명계 좌장이라는 정성호 법무부 장관에게 묻습니다. 검찰에 대한 대장동 항소 포기 강요는 친명계 보스 이재명을 위한 패거리 정치였습니까? 아니면 장관에서 또 다른 자리로 옮겨가기 위해서 대통령에게 잘 보이기 위한 사익 목적이었습니까? 어느 것이든 2025년 11월 7일 밤 당신이 서울중앙지검 젊은 검사들에게 한 짓은 용서받을 수 없고 검찰 역사상 가장 치욕적인 모욕의 날로 기록될 것입니다. 11월 7일 담당 검사들은 오후 2시부터 6시까지 중앙지검 4차장과 중앙지검장으로부터 항소장 결재를 이미 받아둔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수사권도 없는 장관이 법무부 차관을 불러 항소 여부를 신중히 검토하라고 지시했고, 이진수 차관은 장관의 수사권 발동을 운운하며 검찰을 압박해 결국 7,800억 대장동 범죄 사건을 은닉하였습니다. 그 순간 당신의 손은 더럽혀졌고 법률가로서의 자격을 상실했고 장관의 자격도 없어졌습니다. 이제 당신에게 남은 것은 불의한 직권남용, 젊은 검사들에 대한 강요, 국민들에 대한 업무상 배임, 김만배 등과 공동으로 범죄 수익을 은닉한 범죄자로서 형사처벌만이 남아있습니다. 정성호 법무부 장관, 지금 당장 그 자리에서 내려오십시오. 사법정의를 파괴한 당신은 더 이상 그 자리에 앉아있을 자격이 없습니다. 대장동 개발비리 사건은 당시 성남시의 수뇌부였던 이재명과 김만배 일당이 협작하여 만든 7,800억짜리 희대의 배임 범죄 사건입니다. 대장동 주민들은 아직도 고압 송전탑에 둘러싸인 곳에서 불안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곧 신혼부부들이 입주할 신혼아파트 타운 바로 옆에는 전자파가 나오는 송전탑이 그대로 서 있습니다. 그곳에서 임신하고 아이를 낳고 아이를 키울 수 있겠습니까? 당신의 친구이자 성남시 수뇌부였던 이재명 대통령이 김만배 일당에게 7,800억을 빼가도록 도와주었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것이 천화동인 1인 실질 소유주, 그분의 범죄를 없애기 위함 아닙니까? 2025년 7월 21일 당신은 법무부 장관에 취임하면서 일선 검사들에게 다음과 같이 약속했습니다. 범죄로부터 안전한 나라, 여러분이 자긍심과 사명감을 지니고 국민을 위해 일하도록 든든하게 뒷받침하겠다라는 취임사를 읊었습니다. 그로부터 겨우 100여일이 지났을 뿐인데 당신은 범죄로부터 안전한 나라가 아니라 범죄자들이 안전한 나라를 만들었습니다. 국민을 위해 일하도록 든든하게 돕겠다는, 뒷받침하겠다던 취임사는 잉크도 마르기 전에 검사로서의 자긍심과 최소한의 자존심마저 무참히 짓밟는 폭력으로 나타났습니다. 당신의 입바른 취임사도 다 거짓이었습니까? 그런데 최근 더 기가 막힙니다. 대장동 항소포기라는 범죄 행위에 더하여 왜 대장동 항소포기를 해야만 했는지, 누가 항소 포기를 지시했는지를 묻는 검사장과 일선 검사들에게 항명이라고 규정하며 전원 평검사로 강등시키겠다는 협박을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진실을 말하는 것이 항명입니까? 국민들은 오늘 당신들이 한 짓을 기필코 기억할 것입니다. 멀지 않은 날 그때가 되면 반드시 국민이 심판하고 국민이 응징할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오늘 처절한 심정으로 국민 앞에 약속합니다. 이 땅에 무너진 사법정의를 바로 세우기 위해 끝까지 국민과 싸워 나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호 같이 하고 마치겠습니다. 끝부분을 세 번 외쳐주십시오. 사법정의를 파괴한 범죄자 정성호는 즉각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감사합니다.